Oh my god. 어쩐지 화장실에 수건이 없더라.
와, 진짜 개 못생겼다. 미친.
나 바텐더 할래. 아, 손목 아파.
What the fuck? 어.
휴.
아, 사도다. 미친, 어떡하지?
집 아오지.
음.
와, 좆될 뻔. 와, 씨. 야, 너 쩐다. 아, 큰일 났어요, 여러분.
플래시 돌았어요.
아, 살려주세요, 여러분.
나이스. 한 대 맞아줄까?
어, 퍽. 아, 누가 이쁘게 판자 내려놔서 누구야, 진짜.
나지.
살려주세요!
어, 한 대 맞아주러 가는데 너무 잘 가는데, 순둥이가?
핑이 튀거든요, 제가?
네.
지감이 어딜까요? 작은 집?
짝집. 어.
네.
렉 진짜. 왜 이렇게 걸려, 렉 진짜.
원래 좀 핑 많이 튀어. 나도 튀어.
근데 나 진짜 다행인 게, 그거 치료통 한 번도 안 썼어.
와우.
그래서 버티고 이거 구출 되면 한 번 살 수 있어.
좋아, 좋아.
상당히 일찍 출발하길 잘했네요.
많이 멀다잉. 와, 개잘 구했다, 진짜.
나이스.
아,
아, 뭐야, 나 반피구나.
근데 어디야?
저 짝집 끝내고 방광
어,
나 위뼈, 나 위뼈.
가요.
이거 그쵸, 내가 가야 되지. 가는 중. 나 근데 묘지에서 가.
어우.
술 한번 먹고 갈래, 연두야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오케이.
아, 나 붙일 수 있을까?
붙여줄게. 아, 핑 개 튀어,
어,
와우.
미친놈아.
와우.
아, 씨발. 이런 쌍년이.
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오케이. 너가 사왔으면 됐다.
음,
아, 내가 갈게, 연두야. 어, 잠깐만.
어, 아, 근데 저, 어떡하지?
어, 근데 이거 해독 견제 에반데?
아, 내가 이거 좀 같이 붙을게. 어, 이거 맞나?
저,
어, 나 때린다, 나 때린다.
어, 이거 성준이 살려야 돼. 이거 안 돼.
아래로 빨리 잡아주면 되는데? 다시 갔어. 우리 힐하자.
아, 재수한테 온다.
누나 어딨어?
나 술 만드는 중.
아, 오케이.
제가 구할게요, 이거.
음. 새거 잡자.
이거 윗벽 잡을게.
이건,
어.
야, 연두야, 근데 구출을 너가 가는 게 맞아?
어, 연주 시계 있어가지고.
저 시계 하나 있긴 해요.
아, 오케이. 이거 성준이만 안 죽으면 돼.
갔다. 어. 아랫배 개구.
확인.
재수 잡히는, 아닌가?
아, 미안. 비정상 박았다.
오케이.
재수야, 맞니, 그게? 맞는 건.
근데 깐족 들게, 내가 이거.
아이.
수야! 재수야!
아, 나 백, 나 백.
내가 구해줄게.
근데 어차피 비정상이잖아.
어, 와요, 와요, 와요.
개 말렸어. 이거 아드야.
와, 개빠르다, 이거.
아, 렉 엄청 걸려.
아드.
우와, 사도 개빨라, 여러분. 어, 잠시만요! 비정! 어, 패턴도 여기 있네? 나 레카 간다. 아랫배 개구 가졌나?
고이 약속은
개구 가지, 개구.
열렸어요, 일단.
여기 땄어.
아랫배 개구.
다 나가.
나가.
어, 나가. 아, 문 개늦게 빠지네.
아, 나이스!
아이고.
나이스!
나이스.
아, 미쳤다.